들어가려고 그래. 어머.
문제가 좀 있죠, 이 사건.
소미 봐라, 소미 봐. 어디로 가려고?
머리 위쪽으로.
피해자가
어?
머리 위쪽으로.
몇 살이라 그러죠?
아니야, 너 진짜 괴짜다. 어? 결국 거기 갔어?
그 말이 참 입에 안
어? 아주 언니 왔다고 아주 난리도 아니구만. 어?
요즘은 용역하고 경찰들하고
언니 왔다고 난리도 아니야. 어?
보이죠?
아이고, 진짜.
용역이 경찰보다 먼저 들어가더라.
이게 신기하다.
정확히 13분 후에 경찰이 진입했고 진압은 30분 동안 쭉.
그래, 그렇게 가리고 있어. 어? 신기해. 애기가 몇이여? 넷이여?
나머지 박재호, 김용나, 용역 깡패, 김수만.
다섯이여? 어?
이해하시죠?
내 애기가 다섯이여.
이해 못하시는구나. 내 말은 김수만이 경찰들을 죽였대.
야, 소마, 어떻게 거기 가서 그러고 자? 어?
당연히 현장에서 체포를 했어야죠.
시샘했어. 지도 거기 가겠다 이거지?
안 하잖아.
어?
사람이 죽는 순간 철거 현장이 아니라 살인 현장이에요.
아이고.
근데도 작전을 계속 벌였다?
소리는 떨어지게 생겼어. 언니가 잡아주나? 어?
철거민들 편이신가 봐요.